자동차의 급발진 사고가 증가함에 따라 사회적 불안감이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 제사백십칠 회 국회 본회의에서는 사고 기록 장치 의무 장착을 새롭게 규정한 자동차 관리법 일부 개정안이 통과되었습니다. 이는 급발진 사고와 같은 위험한 사건에 대한 정확한 데이터 수집과 분석을 통해 사고 원인을 보다 명확히 규명하고 책임 소재를 분명히 하기 위한 중요한 조치로 평가됩니다. 그동안 자동차 제조업체들이 사고 기록 장치에 저장된 데이터를 독점적으로 추출하는 시스템을 운영해왔기 때문에 사고 발생 후 기록 정보를 확인하는 데 있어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이는 사고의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는 데 방해가 되었고 사고의 책임 소재를 명확히 하는 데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개정안을 통해 자동차 제조업체들은 이제 사고 기록 데이터를 추출할 수 있는 장치를 시장에 공급하고 판매해야 하며 이를 통해 데이터의 접근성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페달 블랙박스 설치를 촉진할 수 있는 법적 근거도 마련되었으며 이는 운전자의 실수나 고의가 아닌 사고 발생 시에도 사고 원인을 정확히 추적할 수 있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번 개정은 사고 정보의 활용도를 높여 사고 원인을 보다 신속하고 명확하게 밝혀낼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또한 사고 발생 후 기록을 통해 책임 소재를 보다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게 되어 사고 처리 과정에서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확보하는 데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특히 육십오 세 이상 운전자가 사고 기록 장치를 자신의 차량에 장착할 경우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일부 비용을 지원하는 방안도 포함되어 있어 고령 운전자의 안전을 더욱 강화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개정안에 따라 국토교통부는 자동차 및 자동차 부품의 성능과 기준에 관한 규칙과 자동차 관리법 시행규칙에 일부 개정안을 입법 예고하였습니다. 자동차 관리법 시행규칙 개정안은 제조업체와 판매자가 사고 기록 장치와 관련된 정보 및 결과 보고서를 차량 소유자에게 어떻게 제공할지에 대한 구체적인 기준을 설정하고 있으며 이는 개정안 시행 시점부터 이 년이 지난 후에 생산된 차량에 적용될 예정입니다. 이로 인해 소비자들이 사고 기록 정보를 더욱 쉽게 확인하고 사고 발생 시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될 것입니다. 또한 자동차 부품 성능 규칙 개정안은 사고 기록 장치 의무 장착 대상에 승용차뿐만 아니라 총중량 삼 점 팔오 톤 이하의 승합차와 화물차도 포함되었습니다. 이는 차량 종류에 관계없이 사고 기록 장치가 모든 운전자의 안전을 보장할 수 있도록 하려는 취지입니다. 이와 같은 개정이 시행되면 사고 발생 시 기록된 데이터로 보다 정확한 분석과 처리가 가능해지며 장기적으로는 도로 위의 안전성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자동차 관리법 시행 규칙과 자동차 부품 성능 규칙의 개정안은 내년 이월 십사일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 한편 사고 기록 장치가 장착된 차량에 대해서는 자동차 보험료를 할인해주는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법 일부 개정안도 통과되었습니다.
이 개정안은 운전 안전장치를 장착한 차량에 대해 보험료 할인을 확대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함으로써 차량 소유자들이 안전장치를 설치하도록 유도하고 궁극적으로 교통사고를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